여러분, 저는 스튜디오입니다. 대본 완성을 다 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큰일이 났어요. 이 소리 들리시나요? 그런데 저는 우산이 없어요. 지금 현재 캣쭈도 있는데 캣쭈가 지금 일본이 태풍이 올렸는지 비바람이 엄청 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고민이에요. 지금 비바람을 뚫고 캣쭈를 데리고 집에 가서 방송을 할 것이냐, 아니면 그냥 스튜디오에서 라이브를 할 것이냐, 아니면 그냥 내일 방송을 할 것이냐. 여러분의 선택은? 1시간 뒤 확인해보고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괜찮은데 캣쭈가 비를 이 비바람 속을 쳐가야 하는 게 좀 그래. 여기서 저희 집까지 걸어서 한 10분 좀 걸리거든요. 어머, 이거 봐. 얘가 막 흔들려. 이렇게 막 흔들려 지금. 그래서 일단 의자로 좀 받쳐놓고 지금 그런 상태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아, 진짜 일본 날씨 왜 이래? 미쳤나봐. 오늘 사건 2개나 준비했는데. 캣쭈야, 어떻게 생각해? 이 비바람을 뚫고 갈까? 너 갈 수 있겠어? 어? 비바람을 뚫고 엄마와 같이 헤쳐나갈 수 있겠어? 얘기를 해봐, 엄마한테. 어떻게 할까? 엄마 방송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? 얘기를 해봐. 응, 알았어.